누가 진짜 보스가 될지.
과연 끝까지 양보할 수 있을지.
올 추석 극장에서 확인해 주세요.
내 그냥 건달 아닙니다. 내 보스입니다.
오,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팀 보스입니다. 자, 저희는 영화 보스의 조우진,
정경호, 이규형입니다.
박지환,
이번 영화는요, 조직의 미래가 걸린 차기 보스 선출을 앞두고 각자의 꿈을 위해 서로에게 보스 자리를 치열하게, 아주 치열하게 양보하는 코믹 액션입니다.
네, 강표가 생각하는 참된 보스는 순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 혼자 먹겠다고 짜장면 하나만 시키는 보스가 아닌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탕수육 대짜 정도는 시켜주는 보스?
항상 가스통을 챙기고 들고 다녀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배고플 때 고기를 더 먹어야 할지 생선을 잡아 먹어야 할지 다 익혀야 되기 때문에 가스통이 필요합니다.
외모가 아닐까. 누가 봐도 보스지 않습니까?